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휴가를 마치고 복귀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쇄신책이 뭐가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나온다면 어떤 것이 나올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큰 관심사인데 오늘의 최대 관심사죠. 어. 아마 오늘은 도어스태핑, 그러니까 출근길 문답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이미 뭐 이 출근길 그 과정 도어스태핑을 하는데 뭐 이렇게 그 정리를 하고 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뭐 신문, 방송 뭐 그 여러 가지들을 다 보면 이 쇄신책과 관련해서 소위 백가쟁명의 여러 대안들 또는 촉구하는 기사, 뭐 아니면 현상을 분석하는 기사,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왔죠. 나왔는데 아마 그런데 너무 중구난방으로 튈 것을 예상해서인지 어제 대통령실 관계자가 브리핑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브리핑 내용에 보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오늘 아침에 이제 기사들을 썼는데 뉘앙스는 조금씩 다르지만 전체적인 기류는 대통령실에 대한 인적 쇄신은 없다. 낮은 자세로 간다. 뭐 이런 겁니다. 음, 자, 그러면 그 내용과 함께 뭐 동아일보 단독 보도인데 그 내용 이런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조금 전이죠. 뭐 엠비씨 뉴스를 보니까 이런 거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더 낮은 자세로 국민 뜻을 받들어 국정에 반영하겠다는 뜻을 밝힐 것이다. 이게 어제 대통령실 관계자가 브리핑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참모들에게 다시 한번 분발을 촉구하되 분발해서 일하라는 당부를 할 것 같다 하는 게 대통령실 내부 기류다, 이런 식으로 전했죠. 그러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서민과 취약계층의 경제난으로 그 국정의 주요 과제를 이제 설정을 한 만큼 민생 경제 행보를 대폭 늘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또 다른 뭐 이벤트 같은 건 없냐 그랬더니 오늘이 팔 일이죠. 그럼 십칠 일이 취임 백 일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쯤에 국민과 대화하는 자리를 만들 것이다. 뭐 이게 이제 엠비씨 보도고, 노컷뉴스라는 곳에 이제 보도를 보면 여기도 뭐 기본적으로는 다 어제 대통령실 관계자의 브리핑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는 조금 더 그 어떤 쇄신의 가능성을 조금은 열어놓은 이런 상태입니다. 인적 쇄신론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낮다는 기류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가 얘기했다면서 인사 문제는 인사권자의 결정사항이다.
인사 대상자가 함부로 예단하거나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 그렇죠? 그러니까 없다는 기류라고 대통령실 관계자가 얘기했는데 어떤 사람은 또 인사권자의 결정사항이기 때문에 뭐, 뭐 요렇게 약간 발을 빼는 듯한 기사를 썼습니다. 이건 뭐 자기네들이 그 어떤 분위기를 읽었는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분위기를 말하자면 현재까지는 취임 석 달이 채 되지 않은 만큼 참모들에게 분발해서 일하라 이런 당부가 예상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 여기도 뭐 기본적으로는 대통령실 관계자 그 설명과 상통합니다. 더 낮은 자세로 국민 뜻을 받들겠다. 뭐 이런 그 입장을 취할 것이다. 당장 큰 폭의 인적 개편에는 부정적이다. 근데 여기는 또 큰 폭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큰 폭에는 부정적이면 소폭은 가능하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질문하고 싶은 내용들이죠. 그러면서 여권에서는 취임 백 일을 맞는 다음 주쯤이나, 이게 십칠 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니면 구월 정기국회에 들어가기 전에 일부 부처 장관이나 대통령실 참모진을 교체할 가능성도 거론된다. 이렇게 약간 밑자락을 깔았습니다. 의미가 조금 다르죠. 그런데 동아일보를 보면 교육부 장관의 교체 가능성을 얘기했습니다. 만 오 세 초등학교 입학 정책, 그 다음에 외고 폐지, 뭐 이런 것 등 등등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교육정책의 혼선, 박순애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을 교체하기로 했다가 아니고 가닥을 잡았답니다. 가닥을 잡았다. 이게 기자들이 이제 이렇게 무슨 가닥을 잡았다 이런 표현을 쓸 때는요, 약간 자신이 없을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뭐 뭔가 비슷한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자신이 없을 때 가닥을 잡았다. 그리고 당장 오늘 내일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지 않을 때, 그런 게 예상될 때 가닥을 잡아. 왜냐면 일의 추진 과정이라는 거는 처음에 문제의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의식에 대한 대처를 연구 고민하고, 그 다음에 대체적인 방향을 잡고 결심을 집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가닥이라고 한다면 이 중에 세 번째 정도, 대체적인 방향. 그럼 대체적인 방향부터 결심을 해서 실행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죠. 이런 의미로 기자들이 대개 가닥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근데 그 뒤에 보면 동아일보 기사에 이번 주에 내각을 교체할 예정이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이 그 대상이 될 것이다. 원포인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박순애 교육부 장관 한 사람만 이번 주 내에 교체하고, 이번 주가 뭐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라고 한 닷새 정도 남았습니다. 교체하고, 그런데 구 일, 내일이죠. 내일 교육위원회에 출석하기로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그 전에 거취를 스스로 정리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글쎄요, 뭐 좀 상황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음, 근데 하여튼 동아일보가 뭐 제가 확인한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오늘 대체적으로 어제 그 대통령실 관계자가 설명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약간씩 뉘앙스가 다른 기사를 썼는데, 그 중에서 이제 동아일보는 박순애 교육부 장관 교체 뭐 이런 기사를 단독으로 썼는데 약간은 자신 없는 듯한 그 기사 내용 뭐 거기까지 전해드렸고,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대통령, 이런 어제 대통령실의 브리핑 내용은 어떤 식으로든 대통령과의 교감하에 이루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자들이 오늘 아침 출근하는 대통령한테 가장 큰 관심거리가 그거고, 그 질문을 할 테니까 거기에서 대통령이 어떤 답변을 하느냐가 무지무지하게 중요하죠. 근데 뭐 낮은 자세로 임하겠다, 뭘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은 대통령실이 대략 뭐 이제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만들어준 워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불러준 워딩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오늘 당장 뭐 인적 쇄신 뭐 이런 얘기는 이제 기자들은 질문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관해서는 직접적인 답변을 하지 않고 아마 뭐 보다 낮은 자세로 우리가 분발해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정말 인적 쇄신은 없는 것이냐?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만약에 정말 인적 쇄신을 대통령이 구상을 하고 나왔다고 할지라도 어제 그걸 예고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거기서 공개적으로 이게 인적 쇄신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내부 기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이런 거를 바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쇄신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만약에 대통령한테 쇄신의 뉘앙스를 받았다고 할지라도 자기네들은 자꾸 아닌 쪽으로 해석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 동아일보의 단독 기사처럼 박순애 교육부 장관 교체 쪽으로 가닥을 잡았는지, 뭐 대통령실은 그냥 분발해서 열심히 일하자는 차원이었는지, 뭐 그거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나, 뭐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전체적으로 대통령실은 손 안 대고, 어, 뭐 교육부 장관 정도, 어, 이제 교체 뭐 이런 쪽으로 이제 흐름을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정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것도 뭐 상황을 조금 더 봐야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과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지율 한국갤럽 기준 이십사 퍼센트라는 걸 반전할 수 있을까? 단기간 내에 뭐 요런 것이 이제 관심일 텐데, 저는 반전할 수 없, 없다 이렇게 봅니다. 왜 제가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냐면, 자, 많은 국민들은 오늘, 아, 오늘 이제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 출근길 문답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주목해서 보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어? 뭐 더 낮은 자세로? 아니 그럼 뭐 지금까지도 낮은 자세였다는 얘기인가? 왜 그러냐? 이십사 퍼센트는 윤석열 대통령을 어디 가서 공개적으로 지지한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 댓글에 이렇게 보면 아니 내 주변에서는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가 대부분인데 무슨 얘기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거는요, 그, 그분이 그 주변에 그런 사람을 많이 두고 있는 거고, 제 주변에, 제 주변에는 뭐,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물론 있죠. 어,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을 저 지난 대선 때 지지했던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어, 대부분인데 최근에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를 유지하고 있다고 답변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상당 부분이 철회했다는 얘기, 아예 얘기를 꺼내지 않거나 철회했다는 얘기죠. 철회해서 어디로 갔느냐? 이 사람은 민주당으로 갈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생각하셔야 되는데, 자, 대선까지는요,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의 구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아주 못하는 사람과 그냥 조금 못하는 사람의 경쟁에서는 조금 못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상대적인 게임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유권자들, 국민들도 아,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아, 그럼 윤석열이지 라고 지지했던 것인데, 그게 의외로 차이가 크지 않았던 거죠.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라고. 물론 여론조사로는 상당한 차이가 있었는데 실제 투표장에 간 사람들은 민주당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투표장에 갔고, 지지자 중에 국민의힘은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갔다. 저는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를 그동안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십, 한국갤럽 기준으로 이십사 퍼센트가 대통령 그 국정운영이 긍정평가다. 근데 이거는 절대평가입니다. 지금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냐 이재명이냐 사이에서 누구를 지지하십니까? 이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걸 긍정적으로 평가하느냐 부정적으로 평가하느냐, 이른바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가 이십사, 부정평가가 육십육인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자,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다고 보십니까? 이재명 민주당 의원이 잘한다고 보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이게 확 달라지죠. 확 달라집니다.
그런 점으로 본다면 지금은 절대평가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 자꾸 민주당이나 또는 전임 문재인 전 대통령이나 이재명 의원이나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야 됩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으니까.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느냐 못하느냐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평가가 많이 다르죠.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이 절대평가를 반전시키는 것은 반사이익은 별로 없습니다. 이제 오로지 본인이 발광체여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발광체는 스스로 빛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스스로 빛을 지금 내질 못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뭔가 그 어떤 발광체를 일부 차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 묘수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거 하지 않겠다, 그런 건 내 스타일 아니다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별도의 발광체가 지금 없는 겁니다. 그 상태가 되면 뭐 물론 뭐 일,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반전할 수가 있겠죠. 윤, 윤석열 대통령 오늘, 오늘도 과거와 다른 모습, 예를 들어서 아니 뭐 전 정권과 비교해 보세요. 그렇게 훌륭한 사람 봤어요? 라고 하는 이런 태도는 보이지 않을 텐데, 그러나 기본적으로 뭔가 바뀌었다는 걸 느끼는 거는 우리 저 응답자들, 국민들이 없을 거라는 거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가 좀 바뀌었다 하는 정도인데, 잘 아시지만 사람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단시간에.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기 전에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일부 뭐, 뭐 며칠 정도는 윤석열 대통령이 좀 변화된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기본적으로는 같을 것이다 라고 본다면, 인적 쇄신이 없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어떤 이런 그 국정 운영의 반전? 근본적으로는 없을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쇄신이라는 거는 그래서 중요하다. 왜냐면 바뀌었다는 걸 보여줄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정무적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쇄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쇄신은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오늘 아침 그 대부분의 언론 매체에 보도된 것과 같은 이런 태도를 유지하는 한 그 이 지지율 추락의 근본적 반전은 없을 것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전 국면으로 바로 넘어간다. 오늘 팔 일이니까 경찰이 얘기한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에 대한 수사 결과 일단락하는 게 팔월 중순이면 내일 모레부터 팔월 중순이고, 그리고 뭐 길게 잡아야 뭐 열흘 정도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뿐만 아니고 지에이치 합숙소 문제, 그 다음에 뭐 겨-, 검찰에서도 여러 수사를 하고 있고 대장동 재수사, 백현동 변호사비 대납 의혹, 성남에프씨 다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팔월 중순 이후부터 속속 뭐 소식이 전해진다든가 아니면 뭐 수사 결과가 나온다든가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거든요. 물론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반전에 하나의 포인트가 될 거는 틀림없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정 국면이 결정적인 그 지지율 반전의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거는 그냥 이재명 의원이나 뭐 비리에 대한 단죄, 그거는 뭐 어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그 특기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검사 출신이니까. 그거는 상당한 정도로 지지율에 반영이 돼서 긍정평가 요소가 되지만 결정적인 반전의 계기는 아니라는 거죠. 결정적인 반전의 계기는 본인한테서 찾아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본인. 근데 지금 대통령실을 안 바꾸겠다. 근데 대통령실은 잘 아시다시피 그 뭐 대통령 실장이나 뭐 수석들의 정무 감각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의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정무 감각을 산뜻하게 새로운 면을 보여주든가 아니면 바꾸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새로운 면을 보여줄 기회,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거의 한, 어, 보름 이상 이 지지율 하락에, 왜냐면 삼십 퍼센트로 떨어진 게 벌써 한 달 정도 되고 삼십 퍼센트 안팎으로 떨어진 게 한 보름 넘습니다. 칠월 십팔일인가 그때부터 그랬으니까 지금 뭐 보름 더 넘었죠. 이런 상황이 이십 일 정도 됐군요. 이런 상황이라면 그 떨어졌을 때 대통령실의 그 지휘부가 위기의식을 느끼고 뭔가 분발하고 낮은 자세로 가고 정무적 감각을 보다 더 발휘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이십 일 동안에. 자, 그렇다면 일부 뭐 방송에 나와서 또는 기자실에 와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게 오히려 자충수를 둔 경우도 있었고요. 별로 그렇게 도움이 안 됐다라고 본다면, 아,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의 정무 감각에는 문제가 있구나 라고 충분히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분발을 촉구해 본들 그게 뭐 이렇게 크게 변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일찌감치부터 교체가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윤석열 대통령이 그건 뭐 안 하겠다 이런 스타일이면 결국 그 지지율의 결정적인 반전, 어 뭐 이런 부분도 윤석열 대통령은 그 뭐 이렇게 단기전으로 노리지 않겠다.
중장기전으로 가겠다, 아마 이런 태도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부분에 대한 그 윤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 뭐 이것도 이제 결국은 본인이 져야 되는 거죠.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 오늘 이제 휴가에서 복귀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쇄신 방안이 있느냐 없느냐, 또 있다면 무엇이 있느냐, 또 그런 흐름으로 볼 때 과연 지지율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정말 제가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